부채한도 상향을 두고 여전히 의회 지도부가 합의점을 찾지 못하면서 다른 경제기관들도 잇따라 엑스데이트에 대한 전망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뉴욕의 지하철에서는 한 노숙자가 생면부지의 여성을 움직이는 열차로 밀치는 묻지마 범죄가 또 벌어졌습니다. 뉴저지 식수의 발암물질 오염도가 전국에서 가장 심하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에 설치된 미국과 멕시코 국경 장벽을 넘던 네 살 아이가 장벽에서 추락하는 장면이 담긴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오 등급의 슈퍼태풍 마와르가 괌 상륙을 코앞에 두면서 극심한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은 이르면 다음 달 일 일 연방정부가 디폴트에 빠질 수 있다고 이미 여러 차례 경고했는데요. 부채 한도 상향을 두고 여전히 의회 지도부가 합의점을 찾지 못하면서 다른 경제기관들도 잇따라 엑스데이트에 대한 전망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지한샘 기자입니다.
미국의 싱크탱크 초당적 정책센터 비피씨는 연방정부의 디폴트 예상일에 대해 현 상황이 이어질 경우 다음 달 이일에서 십삼 일 사이에 위험이 고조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비피씨는 메모리얼 데이 이후 재무부의 현금 준비금이 위험할 정도로 낮은 수준이 될 것으로 보고 이후 다음 달 하루하루가 갈수록 위험이 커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하지만 연방정부가 이 분기 세수가 걷히는 다음 달 십오일까지 충분한 자금을 확보할 경우 디폴트 예상일이 칠월로 미뤄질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이 이르면 다음 달 일 일 디폴트에 빠질 수 있다고 여러 차례 밝힌 가운데 다른 경제기관들도 엑스데이트에 대한 전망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세수에 따라 유동적이지만 다음 달 칠 일에서 구 일 정도에 디폴트 가능성이 있으며 다음 달 일 일부터 며칠 또는 몇 주 뒤가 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제이피모건은 다음 달 칠 일까지 재무부의 가용자원이 바닥날 것으로 평가하고 모건 스탠리는 다음 달 팔 일, 도이체방크는 다음 달 오 일이 포함된 주를, 의회 예산국은 유월 첫 번째에서 두 번째 주를 가능성이 높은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이 디폴트에 빠질 경우 해당 기간 만기가 도래하는 미국 국채도 위험할 수 있는 만큼 시장에서는 이 시기에 초단기 국채 금리가 뛰고 있습니다. 또 재무부가 발행한 이십일 일짜리 증권 Cash Management Bill 금리는 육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부동산 정보회사 질로우는 디폴트가 현실화할 경우 삼십 년 만기 모기지 금리가 팔 퍼센트 위로 올라가면서 주택 구입 비용이 이십이 퍼센트 늘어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KBN NEWS 지한샘입니다.
올해는 자산 포트폴리오에서 현금 비중을 늘리겠다는 투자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 체이스도 투자자들에게 주식 보유를 줄이는 대신 금을 사고 현금을 보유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은행 제이피모건 체이스가 투자자들에게 최근 경제 상황을 감안해 주식 보유를 줄이는 대신 금을 사고 현금을 보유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 보도에 따르면 마르코 콜라노비치가 이끄는 제이피모건의 투자 전략팀은 자신들의 포트폴리오에서 주식과 회사채 비중을 줄이는 대신 현금을 이 퍼센트 늘렸습니다. 또 상품 포트폴리오 내에서는 안전자산 수요와 부채 한도 관련 리스크 헤지 등을 감안해 에너지 관련 자산을 팔고 금 매수로 전환했습니다. 답보 상태인 부채 한도 협상과 경기 침체 위험의 증가, 매파적인 연방준비제도의 입장 등을 감안한 이런 조치는 제이피모건의 방어적인 투자 전략의 일환입니다. 콜라노비치는 고객들에게 보낸 메모에서 부채 한도 문제가 신속하게 해결될 것이라는 희망이 시장 심리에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면서도 하지만 지난주 반등에도 위험자산은 올해 박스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심지어 원자재와 신용부문은 박스권 하단에서 거래되고 있다면서 주가는 사상 최고치에 근접했지만 자사 포트폴리오 모델은 지난달 손실을 기록했고 지난 사 개월 새 세 번째 손실이라고 전했습니다. 콜라노비치는 지난해 하락장에서도 월간의 대표적인 낙관론자였지만 올해 경제 전망이 악화하면서 지난해 십이월 중순과 일월, 삼월 그리고 이번 달에도 주식 비중을 낮춰왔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백악관 인근 보안장벽에 트럭을 몰고 돌진한 십구 세 운전자가 바이든 대통령을 살해하려고 했다는 위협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용의자는 육 개월에 걸쳐 범행을 계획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주리주 체스터필드 외곽에 거주하는 열아홉 살 사이 바르시트 칸둘라는 지난 이십이일 오후 열 시께 백악관 인근 라파엣 광장 북쪽 지점에서 트럭 임대업체 유홀의 트럭을 몰고 돌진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수사당국은 칸둘라가 고의로 차량을 장벽에 부딪힌 것으로 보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립공원경찰대는 용의자의 혐의에 대해 위험한 무기를 사용한 공격과 차량 난폭운전, 대통령이나 부통령, 가족 살해와 납치, 위해 위협, 연방재산 손괴와 무단 침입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현장에서는 나치 문양이 그려진 깃발도 나왔습니다. 소장에 따르면 피의자는 트럭을 장벽에 들이받은 직후 가방에서 이 깃발을 꺼냈고 사건 발생 직후 이 모습을 보고 달려온 국립공원경찰대 경찰관에게 체포됐습니다. 에이피통신은 소장을 인용해 칸둘라가 육 개월에 걸쳐 이 범행을 계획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체포된 이후 요원들에게 백악관에 가서 권력을 장악하고 나라를 책임지고자 했다면서 또 그래야만 한다면 대통령을 살해하려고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다만 칸둘라는 체포 당시 폭발물이나 무기를 소지하진 않았고 이 사건으로 부상자가 발생하진 않았지만 현장 근처 일부 도로와 보행자 통로가 폐쇄됐고 인근 호텔에서는 사람들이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에이피통신은 칸둘라가 대통령에 대한 위협과 관련해 비밀 경호국의 주의 대상이었는지 앞서 대통령을 협박한 적이 있는지 등은 분명하지 않다면서 이 때문에 비밀 경호국이 개입할 여지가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 주말 뉴욕의 지하철에서는 한 노숙자가 생면부지의 여성을 움직이는 열차로 밀치는 묻지마 범죄가 또 벌어졌습니다. 피해자는 현재 목 아래가 마비된 상태로 중태에 빠졌습니다. 어제 뉴욕 경찰은 뉴욕시 퀸즈 라과디아 공항 근처의 한 노숙자 쉼터에서 카말 샘레이드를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샘레이드는 일요일인 지난 이십일일 이른 아침 지하철을 타고 가다 맨하튼의 한 역에서 함께 내린 삼십오 세 여성의 머리를 뒤에서 움켜잡고 승강장을 빠져나가려는 열차를 향해 있는 힘껏 밀쳐 중태에 빠뜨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피해 여성은 병원에 입원했지만 검찰에 따르면 여성은 경추 골절에 두피가 심하게 찢어지고 네 개의 주요 혈관이 손상된 상태입니다. 캐럴린 맥기건 검사는 피해자가 현재 목 아래로 마비된 상태라면서 뇌졸중 또는 사망할 위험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구체적인 범행 동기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언론들은 이번 사건이 무작위 폭력 범죄의 최신 사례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뉴욕 지하철에서는 정신적으로 불안한 노숙자들의 이유 없는 공격이 잇따랐습니다. 이번 사건의 용의자 샘 레이드는 최근 이 년간 퀸즈의 노숙자 쉼터에 거주해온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피해 여성의 신원을 공개하지 않았지만 온라인 모금 사이트 고펀드미에는 이 여성의 병원 치료비 모금을 위한 페이지가 개설됐습니다. 이 페이지에 따르면 피해자는 튀르키예 출신 이민자 에일마즈 오지소로 알려졌습니다. 뉴저지 식수의 발암물질 오염도가 전국에서 가장 심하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무려 서른네 개 지역의 수도 공급업체 상수도에서 기준치 이상의 피에프에이에스가 검출됐습니다. 뉴저지 법에 따라서 기준치가 초과된 수도 공급업체는 정화시설을 설치하고 이용자들에게 검사 결과를 알려야 합니다. 에이비씨 방송은 뉴저지가 식수에서의 발암물질 검출 문제가 가장 심각한 전국 두 개 주에 속한다고 보도했습니다. 피에프에이에스는 주요 패스트푸드 포장 용지와 특수 코팅 냄비, 방수 의류와 얼룩 방지 카펫 등에 폭넓게 사용되는 화학 성분으로 신장암이나 고환암, 갑상선 질환, 고지혈증, 저체중아, 생식능력 저하 등 건강 문제와 연관이 있고 면역 체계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저지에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주정부의 수질 검사 결과 서른네 개 지역 수도 공급 업체 상수도에서 피에프에이에스가 기준치 이상 검출됐습니다.
이번에 에이비씨가 연방 및 주정부 자료를 분석한 내용에 따르면 뉴저지 버겐 카운티의 한인 밀집 타운들이 다수 속한 우편번호 공칠육으로 시작되는 지역에서 피에프에이에스가 검출된 식수원은 열한 곳으로 집계됐습니다. 또 버겐 카운티와 허드슨 카운티 등지의 한인 밀집 타운들이 속한 우편번호 공칠공으로 시작하는 지역에서는 식수원 예순다섯 곳에서 피에프에이에스가 검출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뉴저지 당국에서는 식수 안전 조치를 시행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이천이십 년 뉴저지는 미 전국에서 처음으로 수돗물 수질 조사에서 피에프에이에스 관련 물질에 대한 기준치를 설정했습니다. 만약 수질 검사에서 기준치가 초과될 경우 해당 수도 공급 업체는 정화시설을 설치하고 이용자들에게 검사 결과를 알려야 합니다. 순수 한인 동포은행이었던 노아은행이 미국계 은행 뱅크 오브 프린스턴에 매각됐습니다. 그동안 재무구조의 악화를 겪던 노아은행은 설립 십삼 년 만에 결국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뉴저지에 기반을 둔 뱅크 오브 프린스턴이 노아은행 인수 합병을 위한 클로징 절차를 지난 십구 일 모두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매매가는 주당 육 달러씩 총 이천오백사십만 달러로 인수대금 결제는 백 퍼센트 현금으로 지급하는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이로써 이천십 년 로얄 아시안뱅크를 인수해 순수 한인 자본으로 설립된 이후 뉴욕과 뉴저지, 펜실베니아 등지의 여섯 개 지점을 운영해온 노아은행은 약 십삼 년 만에 미국계 은행으로 흡수됐습니다. 노아은행은 이천십 년대 중반까지 공격적인 경영으로 영업망을 빠른 속도로 넓혀갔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신흥수 전 행장이 연방 중소기업청 대출 사기와 뇌물 수수 등의 혐의로 기소되는 등 은행 재무구조가 크게 악화되면서 결국 매각을 추진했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설립된 뱅크 오브 프린스턴은 이번 노아은행 인수로 총 자산 규모가 약 십팔억 달러로 늘어나고 대출 십육억 달러, 예금 십육억 달러로 각각 확대될 것으로 추산됩니다. 뱅크 오브 프린스턴은 이번 노아은행 인수를 계기로 뉴욕시와 북부 뉴저지 지역의 한인 마켓을 대상으로 적극적인 공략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국에서 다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이 창궐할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런 소식에 어제 뉴욕 증시에서는 백신주가 일제히 급등했습니다. 중국 현지 매체들은 이십이 일자 보도에서 최근 중국에서 코로나십구가 다시 확산하고 있고 다음 달 말에는 이 차 대유행이 절정을 이룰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들 언론은 중국 최고의 방역 전문가 중난산 중국 공정원 원사가 광저우에서 열린 한 바이오 포럼에서 이런 전망을 내놨다고 전했습니다. 중난산 원사는 지난 이십이 일 광저우에서 열린 포럼에서 지난달 중순 이후 중국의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점차 늘고 있고 빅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감염자는 이달 말에 매주 사천만 명, 다음 달 말에는 매주 육천오백만 명에 달해 정점을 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또 중국 인구의 팔십오 퍼센트인 십일억에서 십이억 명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적이 있고 이들 감염자들의 체내에 생성된 항체는 사에서 육 개월이 지나면 약화하는데 전파력이 강한 오미크론 엑스비비 변이에 노출되면 면역력은 더 약해질 수 있다고 설명하면서 다음 달 말에는 발병이 정점에 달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최근 중국에서는 오미크론 엑스비비 변이가 우세종으로 자리 잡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난산 원사는 오미크론 엑스비비는 감염력이 강해서 감염자 한 명이 서른 명까지 전염시킬 수 있다며 감염을 예방하는 자체가 어려워진 만큼 중국의 방역 정책은 감염 예방에서 중증 예방으로 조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감염을 경계하고 적극적으로 예방접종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소식에 어제 뉴욕 증시에서는 대표적인 코로나십구 백신 업체인 모더나와 화이자, 바이오엔텍의 주가가 일제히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에 설치된 미국과 멕시코 국경 장벽을 넘던 네 살 아이가 장벽에서 추락하는 장면이 담긴 영상이 공개돼 논란이 됐습니다. 지난 십오일 오후 아홉 시쯤 산 이시드로 입국항에서 동쪽으로 팔백 미터쯤 떨어진 곳에서 미국과 멕시코 국경 장벽을 넘던 네 살 아이가 장벽에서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세관 국경보호국은 장벽을 넘어 밀입국하던 사람이 아이를 놓쳐 떨어뜨리는 장면이 감시 카메라에 담겼다고 밝혔습니다. 라울 오르티스 국경 순찰대장이 공개한 영상을 보면 미국 측 장벽 꼭대기에 밀입국자가 매달려 있고 한 어린이가 이 사람의 다리를 타고 내려온 뒤 뛰어내려 안전하게 착지했습니다. 하지만 잠시 뒤 장벽 너머에서 다른 사람이 건네준 네 살 아이를 인계받은 밀입국자는 아이의 손을 놓친 듯 아이는 그대로 추락했습니다. 상당한 높이에서 떨어진 아이는 바닥에 쓰러진 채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밀입국자는 황급히 멕시코 쪽으로 장벽을 넘어갔고 다른 사람이 장벽을 넘어와 바닥으로 내려온 뒤 아이를 안고 어딘가로 떠났습니다. 세관 국경보호국에 따르면 밀입국자들은 멕시코 쪽으로부터 총격을 받았지만 부상을 당하지는 않았고 이 과정에서 헬리콥터까지 출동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오르티즈 순찰대장은 트위터를 통해 구조된 네 살 아이는 다행히 놀랍게도 다친 곳이 없었다고 전하고 밀입국자들을 믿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오 등급의 슈퍼태풍 마와르가 괌 상륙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최대 시속 백육십 마일의 강풍과 폭우가 예보되면서 극심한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괌 국제공항에서는 내일까지 예정된 항공편이 취소됐고 비상사태도 선포됐습니다.
오늘 상무부 산하 국립기상국은 슈퍼태풍 마와르가 오 등급 초대형 태풍으로 진화하고 있고 최대 시속 백육십 마일 강풍과 이백 마일 돌풍을 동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립기상청은 이날 오전 네 시 기준 괌 남동쪽 백삼십오 킬로미터에서 최고 속도 시속 백오십오 마일로 폭풍이 지속되고 있고 괌에 매우 가까이 혹은 상륙이 임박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립기상국은 십에서 십오 인치의 비를 예보했고 일부 지역은 강수량이 최소 이십 인치에 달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특히 해안 지역에는 시속 이백 마일의 강풍과 함께 최고 이십에서 이십오 피트의 파도가 예보됐습니다. 국립기상국은 마와르가 특히 오늘 밤 심화할 것으로 예상한다며 집중호우에 따른 홍수와 강풍, 폭풍, 해일, 산사태 등 피해를 경고했습니다. 루레온 게레로 괌 주지사는 이십 년 만에 처음 발생한 규모의 태풍이라며 주민의 안전이 걱정된다고 밝히고 홍수 피해가 잦은 남부 마을을 중심으로 저지대 해안 지역에 주민 대피령을 내렸습니다. 괌 국제공항은 이날부터 이십오 일까지 이착륙이 예정된 약 육십여 편의 항공편을 취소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역시 괌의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연방정부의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국무부는 어제 연방관보를 통해 지난 팔 일 북한과 쿠바, 이란, 시리아, 베네수엘라를 미국의 테러 방지 노력에 협조하지 않는 국가로 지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대테러 비협력국에 지정되면 미국의 국방 관련 물품과 서비스의 수출과 판매가 금지됩니다. 국무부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미국의 대테러 노력에 협조하지 않는 나라들을 연방관보에 게시하기 시작했고 북한은 첫 해부터 이십칠 년 연속 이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콜로라도 주 상하원은 지난 삼월 상하원에 공동 발의된 음력설 공휴일 지정 법안을 최근 차례로 통과시켰습니다. 법안은 제러드 폴리스 주지사가 서명하면 바로 시행됩니다. 이 법안은 설날을 중국설이 아닌 Lunar New Year로 명명하고 매년 이월 첫째 주 금요일을 주 공식 공휴일로 지정한다는 내용입니다. 음력설은 한국과 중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여러 아시아 국가와 커뮤니티에서 가장 큰 전통 명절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앞서 캘리포니아와 워싱턴주, 뉴욕, 샌프란시스코, 아이오와시티 등이 음력설을 공휴일로 지정한 바 있습니다. 일리노이주에서 칠십 년간 카톨릭 성직자 약 사백오십 명이 아동 이천여 명을 성적으로 학대했다는 주정부의 보고서가 공개됐습니다. 일리노이주의 법무장관이자 검찰총장인 콰메 라울은 어제 천구백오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일리노이주에서 카톨릭 성직자 사백오십일 명이 어린이 천구백구십칠 명을 대상으로 성학대를 저질렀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일리노이주가 조사에 착수한 이천십팔 년 이전 교회가 공개한 성학대 성직자 수치 백세 명의 네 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라울 장관은 이 보고서가 권력과 신뢰를 이용해 무고한 어린이를 학대한 사람들과 이런 학대를 덮은 교회 지도자들을 조명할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퀸즈 라커웨이 비치, 맨하탄 비치 등 뉴욕시 아홉 개 해수욕장이 메모리얼데이 연휴가 시작되는 오는 이십칠 일부터 일제히 개장합니다. 해수욕장 개장 시간은 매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해수욕장은 오는 구월 십일까지 운영됩니다. 뉴욕시 공공 야외 수영장은 다음 달 이십구일 개장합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목요일은 화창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육십칠 도, 섭씨 십구 도, 밤 최저 기온은 오십삼 도, 섭씨 십이 도로 예상됩니다. 금요일도 화창하겠습니다. 토요일 역시 대체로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상으로 케이비엔 뉴스를 마칩니다. 케이비엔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미동부 최대 한인방송 케이비엔이 제작하는 케이비엔 뉴스는 웹사이트 마이케이비엔 닷컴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